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다녀와 다시 잤다. 그리고 낮에는 노래 연습을 하고 저녁에는 피디님을 만나 유튜브와 관련된 회의를 했다. 그리고 밤 열두 시 교통방송 라디오 생방을 마치고 집에 와서 씻고 새벽 두 시에 잠이 들었다. 그리고 오늘은 새벽 기도에 가지 않았다. 열 시쯤 일어나 블로그에 일기를 올렸다. 어제까지 이천십팔 년 일기를 다 올리고 오늘부터 이천십구 년 일기를 올리기 시작했다. 노래 연습을 마치고 이른 저녁을 먹고 노트북 앞에 앉았다. 어제 새벽 기도에 다녀와 정리하지 않은 어제의 말씀을 기록해 두어야겠다. 어제 십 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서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다고 말씀하신다. 이 결단은 바로 십자가를 향해 가신다는 결단이었다. 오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예수님의 예루살렘을 향한 결심은 십자가를 향한 거룩한 결단이요 비장한 각오와 결심이셨다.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마지막 순교의 길을 가시는 것이다. 예수님은 자원적이요 선택적이요 결단력 있는 행동이셨다. 이 결단에는 이기심이 없고 자기중심이 없다. 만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거룩한 결단을 하신 것이다. 사람들이 왜 때로 나약하고 비굴해지고 무기력한 인생을 살까? 예수님의 굳은 결심에 비추어 생각해보면 첫 번째, 인생의 목적이 없기 때문이다. 두 번째, 이기심에 매일 때 자기에게 이득이 돌아올 때는 잠시 힘이 솟는 듯 하지만 그런 건 순간이고 양심의 성원을 받지 못하면 힘이 날 수 없다. 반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양심의 성원, 의로운 일, 거기에는 샘솟는 용기가 있다. 세 번째, 분명한 결단이 없기 때문이다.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하대한 것은 북이스라엘 가로 열고 사마리아 가로 닫고에 이방인들이 공격했을 때 많은 자폰 정책을 통하여 이방의 피가 섞였기 때문이다.
남쪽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왔어도 그들은 순수 혈통을 끝까지 유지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북쪽에 사는 사마리아인들을 개 취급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우물가의 여인이 바로 이 사마리아인이었다. 그러므로 유대인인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 하시고 말을 청한 것을 신기하게 여긴 것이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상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을 싫어했다. 오십칠 절 이하 말씀에 세 사람이 등장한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여기에 있다. 오십칠 절 말씀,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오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 사람의 중심을 보신 것이다. 따르겠다는 동기와 목적이 순수하지 못한 것이다. 계산된 현실주의자이다. 주를 따르는 목적이 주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영광에 있는 것이다. 자기 출세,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었다. 예루살렘으로 주님을 따라가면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다고 여긴 것이다. 사실 주님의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 오십팔 절 말씀을 쉽게 풀이하면 집도 없는 나를 따르면 고생길이 훤하니 무언가 생기기를 원한다면 다른 곳에 가서 알아보라는 뜻이다. 일본의 신학자 우치무라 간조는 이렇게 말했다. 실패는 죄가 아니다. 목적이 잘못된 것이 죄다. 어디든지 주를 따르겠다는 그는 고난이 없는 안일한 영광만을 바라는 것이다. 주님은 얼마나 충성하느냐 이전에 동기와 목적이 순수한지를 먼저 보신다. 오십구 절 말씀에 두 번째 사람이 나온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내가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먼저 따르라 말씀하셨다. 이에 예수님께서 답하신다. 육십 절 말씀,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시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주님의 말씀은 효도를 하지 말라는, 가정을 돌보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다. 충성의 대상이 누구에게 먼저 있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신다. 인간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하나 될 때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라는 말씀이다. 오십구 절 말씀의 뜻을 잘 보면 부모님이 지금 돌아가신 것이 아니다. 앞으로 돌아가시면 부모님 살아계신 동안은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말이다. 실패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우선순위가 바뀐 사람이 많다.
일본의 기독교 여류작가 미우라 아야코가 쓴 고난이 의미하는 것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다. 인생에서 두 번째로 좋은 것이 제일 좋은 것을 가로막는다. 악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차선이 최선을 가로막고 있다는 것이다. 성경에는 인생의 중요한 결단을 내린 사람들이 여럿 나온다. 그중 아브라함을 보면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에 모리아산에 백세에 주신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결단을 한다. 모리아산에 아들을 데려가는 것은 순종이고 밧줄로 아들을 결박하는 것은 단념이며 마침내 칼을 들어 내리치려고 했던 것은 결단이었다. 그 결단으로 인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모든 믿는 자의 조상으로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 자식을 향한 애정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 결단이 대립되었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었다. 오늘 우리 인생의 매 순간마다 모리아산이 나타난다. 하나님과 세상을 저울질하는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 두 번째 사람은 현세적 의무에 매인 갈등형의 신자이다. 육십일 절 말씀에 세 번째 사람이 나온다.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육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이 사람은 작별 인사를 하러 갔다가 가족이 붙잡으면 못 떠날 사람이다. 현세적인 애정에 매여 있는 주저형의 신자이다. 쟁기를 잡고의 잡다의 헬라어 원뜻을 보면 초보자라는 말이 있다. 자꾸만 뒤를 돌아보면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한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구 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오늘 말씀에는 세 종류의 신앙인이 나온다. 첫 번째 사람은 현세적 욕망에 매인 계산형의 신자이고, 두 번째 사람은 현세적 의무에 매인 갈등형의 신자이고, 세 번째 사람은 현세적 애정에 매인 주저형의 신자이다. 예수님의 결단은 첫 번째, 예루살렘 십자가를 향한 자원적인 결단, 두 번째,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결단, 세 번째, 뒤를 보지 않고 앞을 보고 나가는 세상에 미련 없는 결단이었다.
예수님의 결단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은 오늘 본문의 첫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 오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 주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시면서 승천을 내다보시는 것이다. 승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 뒤에 사십 일 뒤에 하늘로 올라가시는 일을 말한다. 주님은 모든 것을 내다보고 계셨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결단을 본받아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따라가는 참다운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 밥을 먹고 말씀을 정리했더니 졸리워서 아주 혼났다. 이제 남은 저녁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잠자리에 들어야지. 그리고 내일 새벽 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새벽 기도에 가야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다시 묵상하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것은 과거로부터의 자유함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환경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애초부터 내 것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지금 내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새로운 미래를 위해 언제든 과거의 내 것들로부터 과감히 떠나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데 자꾸 과거에 머물겠다고 하는 것은 누가 봐도 어리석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실에 안주하며 지금의 내 것에 매이지 않고 언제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과감히 떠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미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Shoov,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